재밌죠? 몰입이 되면 제일 좋은 게 증표로 시간이 빨리 가요. 여러분 노실 때 시간 훌쩍 가지 않나요? 너무 즐거우면은. 이 공부도 똑같습니다. 처음에 맛을 모르니까 여러분들이 호흡도요, 맛을 모르니까. 근데 그건 좀 멘토의 역할이라고 어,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노력하셔야겠지만은 그러잖아요. 즐기기 시작하면요, 아무리 예, 그건 저도 호흡을 공, 이 호흡이나 깨어있음을 공부라고 생각하시니까 못 즐기시는 거예요. 근데 정말 집중이 잘 돼서 즐기기 시작하시면은 어떤 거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처음 입사해서 본인 원하는 일도 일이 자기 평생 직업으로 되신 분도 계시겠지만은 원치 않는 일도 있으실 텐데 영어 배우고 예, 사람들하고 친해지고 점점 업무에 대한 어떤 그 노하우가 생기고 스킬이 느시면은 어느새 즐기고 있는 본인을 몰라서 어떤 분야를 몰라서 덜 즐긴 부분도 내 거부감, 나 이거 안 좋아하는 건데. 그렇지만 우리는 현실 세계에서는 원하는 일만 할 수는 없습니다. 근데 그러면 점점 희열감이 올라온다 하면은 좀 즐기시고 계시는 거예요. 용어를 알고 핫당도 처음 와서 낯선 용어들 하나 둘씩 읽히시고 이제는 이제 이제는 용어 대부분 다 아시잖아요. 기본 바탕에 조금씩 가가 그 플러스를 하시는 거지 더 살을 보, 그 눈, 눈덩이 굴리듯이 살을 보태는 거지 뼈대는 서 있고 깨어있음, 예, 단전호흡, 양심성찰, 뼈대는 서 있고 거기에 살을 붙이고 있는 과정이라고 생각됩니다. 예. 그러다가 이제 용어 익숙해지고 노하, 그 수행의 노하우 생기고 또 신심 멘토가 좀 북, 북돋아주면은 여러분들 신나게 하시니까 사십 분이 혼자는 그렇게 안 가던 시간이 어 벌써 어, 그렇게 끝나 있잖아요. 예, 즐기고 계신 겁니다. 또 진짜 그 빠라 그러죠. 이렇게 예. 오타쿠 오, 오덕하고 이렇게 같이 하면은 자기도 모르게 빠져들어요. 어떤 그 동아리 동호회 모임 나가시는 게 거기 진짜 오- 오타쿠가 있잖아요. 그러면 <laughs> 그 사람 때문에도 그 뭐 뭔가 몰입이 되고 그 사람이 자꾸 리드를 해줘요. 더 몰입이 되게. 진짜 빠져있는 사람이거든요. 예. 제일 리더가 있잖아요. 누가 봐도 딱 오, 오덕스럽게 생겼다라는 사람이 딱 그 모임의 장으로 있을 겁니다. 그러면은 예. 그러니까 멘토하고 같이 하고 예전에 석가모니 때도 석가모니하고 모여서 같이 하는 거죠. 공자님 때도 마찬가지고 소크라테스 때도 예. 뭔가 이데아를 아는 것 같잖아요. 예, 그러니까 모여서 신의 뜻을 구현하려고 함께 한 겁니다.